안녕하세요, 오닉스 코리아입니다. 자, BMW iX3 차량이고요. X3 기반 전기차 모델입니다. 그래서 순수 전기차 모델이고, 이게 차량이 되게 괜찮아서 지금 와이프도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제가 탈 차 잠깐 출고해서 타다가 저는 좀 큰 차량으로 바꿀 거고요. 그거 출고했고, 그 다음에 지인도 제가 추천을 해서 이 차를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차 패키지 작업을 하고 있고요. 내일부터 해서 iX3 window tinting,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하고 유리 발수 코팅 진행하고 PPF 시공할 거고요. 자, 이 차는 지금 완성됐습니다. 네포스 MB로 시공을 했고요. 저희가 이번에 저희 오닉스 코리아 마크를 찍어서 나가다가 지금 네포스 요 CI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는 네포스 MB가 자, 열차단율이 95% 정도 되고요. 제가 타는 차에 제가 시공할 정도면 이게 웬만한 필름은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하거든요. 제가 여러 브랜드를 취급을 해왔었고, 지금은 루마 버텍스도 같이 하지만 루마 버텍스도 좋고 저희 제품도 좋으니까 충분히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고요. 지금 iX3가 할인을 많이 해요. 그래서 iX3를 구매하실 분은 제가 이제 또 삼천리 모터스에 아는 동생이 있어서 견적을 잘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구매하실 거면 지금 아마 차가 없을 거예요. 아마 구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iX3 출고가 많기 때문에 지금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어떤 분이 제가 추천해서 또 샀다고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자, 아무튼 iX3 정말 괜찮은 차입니다. 일단 타다가 나중에 제가 iX를 살려고 했어요. 그 iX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 차를 타려고 했는데 핸들이 제 마음에 안 들어요. 핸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직까지는 BMW의 운전 감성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핸들이 너무 가벼워져서 그거는 좀 보류를 하고, 일단 이 차를 좀 타보다가 다른 차가 더 좋은 게 있으면 그거를 구매하는 걸로 하고, 일단 iX3를 좀 타고 다니려고 합니다. 요거 주행거리도 길고 되게 괜찮아요. 핸들링도 기가 막히고요. 그 다음에 adaptive sus가 적용이 돼서 그 승차감도 되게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뒤에 시트가 앞으로 폴딩이 돼가지고 SUV다 보니까 활용성도 좋고 짐도 많이 들어가고, 또 침대로 전환해서 캐비 그 차박도 <laughs> 가능하고요. 장거리를 좀 멀리 갈 때 이제 불편하기 때문에 시트를 접어서 우리 아이가 이제 뒷좌석에 누워서 가는 걸 좋아하는데 <laughs> 그렇게 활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돼서 이게 이제는 레이저 라이트가 잘 안 들어가잖아요. 이게 레이저 라이트인데 엄청 잘 보입니다, 밤에. 그래서 요거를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레이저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모델 같아요. 옵션도 그렇고 이게 전기차 모델인데 이제 이 오디오도 하만카돈이 적용이 됐는데 일반적인 내연기관에 들어갔던 하만카돈 스피커하고는 좀 틀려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전기가 빵빵하기 때문에 좀 오디오를 좀 저항 높은 걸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뭐 뜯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겠죠. 아무튼 음질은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고 그래서 iX3 일단 타다가 이게 좀 앞부분이 좀 밋밋하긴 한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 이거. 자, 내일은 또 iX3 또 썬팅을 해야 되겠네요. 이거 지금 좀 아까 방금 이제 측면 유리 마무리했고 이제 오늘 저녁 때 타고 갈 겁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